첫 번째 곡, Holy Forever 라는 곡이죠. 미국 사람들을 보면 이게 신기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서 이 곡을 작곡했네요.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길래 다섯 명이 이 곡을 쓰게 된 건지 참 궁금합니다. Thousand Generation s Falling down in worship to sing the song of ages to the land. 자, 요런 곡이죠. 디플랫 키입니다 디플랫 디플랫을 기타에서는 치기가 힘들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카포를 껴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카포를 1플랫에 껴서 이제 C코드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D 플랫이 되겠죠 저는 그냥 D 플랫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합니다 D 플랫그 다음에 G플랫 B플랫 마이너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저는 지금 D 플랫을 C로 치고 G플랫을 F로 치고 뭐 B플랫 마이너는 A 마이너로 치는 거죠. 이렇게 가능한 이유는 도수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D 플랫시 1도기 때문에 1도, G 플랫스 4도, B 플랫 마이너는 6도 이렇기 때문에 C에서 1도, 4도, 6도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훈련이 되면 좋습니다. 자, C를 할때 이런 식으로 띠용 할수 있으면 좋죠. 자, 그 다음에 F 코드는 C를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써서 이렇게 누르고 도미솔, 도솔 이렇게 만들고, 이제 F2도 파라도솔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F2 코드가 되겠죠. 이 3번 줄요거를 띠용 할수 있죠 아까 C에서도 4번 줄 띠용 이렇게 A thousand generations falling down in worship To sing the song of ages to the land 이렇게 자, A 마이나도 A 마이너 세븐 지금 라미솔도솔 요렇게 솔. C 코드랑 똑같습니다 C인데 베이스만 도를 빼면 A 마이너 세븐이 되죠 자, 물론 새끼손가락은 안 눌러도 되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g 는두 개만 눌렀죠. 솔, 그 다음에 5번줄 뮤트 레솔, 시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서스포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손가락을 3번으로 베이스 누르고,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솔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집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서스포. 만들 수있고요그 다음에 코러스에 보면 자, C over E가 있는데 C over E 같은 경우는 그냥 C 요 c 인데 도만 안 치는 거죠. 네 줄만 치는 겁니다. 그러면 C over E가 되는 거죠. 두 줄은 사실 그 엄지손가락으로 뮤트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띠용 하면서 D-7 F 코드랑 비슷하죠. 이렇게 라도 파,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두개 누르고 3번 이렇게 자 이렇게 이 정도 하면 이제 코드 다된것 같습니다. 자 음악이랑 한번 쭉 틀어 볼게요.

중간에 제가 좀 다르게 친 분들도 좀 있네요. F를 누를 때, 새끼손가락을 떼면 Fmaj7이 되거든요. 요거를 또잘 섞어주면 좋죠. 이렇게. 다라도미, 여기서 C도 마찬가지죠. 새끼손가락을 떼고. 그 다음에 F, 마찬가지로. 새끼손가락을 누르면. 손가락 떼면 사도가 F 메이저 7븐이 돼서 또 다른 감정이 나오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C 서스4가 나올 때는 이렇게 C 새끼 손가락 떼고 자, 이렇게 C 상태에서 새끼 손가락만 이렇게. 팔을 눌러주면 4번 줄에 서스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머를 써주면 디용 이렇게 제가 촬영할 때는 이렇게 높이 못 부르고 뭐한 G 정도 확낮춰서 부르죠. 카포낀 김에 A 플랫. thousand generations falling down in worship to sing the song of ages to the land. 이 정도가 저한테는 딱 맞습니다. 예. Your name is the highest, your name is the greatest, your name stands above them all. All thrones and dominions, all power, position, your name stands above them all. All the angels cry, holy, all creation cries, holy, you are lifted high. 지금 키가 이제 A 플랫이니까 원 키보다 지금 완전 사도가 낮은 거죠. 예. 사도 정도 낮춰야지 맞고요. 저는 A 플랫도 아니고 보통 G로 합니다. 이거보다 더반응 낮춰가지고. 예.